Go go go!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
멍!
신비한 진동.
적외선 감지기 설치 완료.
다행이다.
우린 이제 순찰을 하러 가자.
네. 어?
파피오, 안텔이 분명 다시 심해 보석을 훔치러 올 거야. 준비는 모두 잘 됐어?
걱정 마세요. 저희가 박물관에 빈틈없이 적외선 감지기를 설치해놨거든요. 조금이라도 가까이 오면 바로 경보가 울릴 거예요. 어?
안텔 어디냐?
어? 괜찮아요. 그냥 모기예요.
세상에 모기까지 감지하다니 정말 대단해.
경장님!
어, 도베르만, 저쪽 상황은 어때?
이상 없습니다.
예! 어, 블록성이 무너졌다.
어? 나 때문에 블록성이 무너진 거니? 미안, 내가 다시 쌓아줄게. 다 쌓았다.
어?
어? 아, 블록이 또 쓰러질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제 무너지지 않을 거야.
우와, 진짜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음...
어? 어? 수면이 흔들리고 있잖아.
어? 무슨 일이죠? 아, 내 물고기!
큰일이다!
아이고, 받았다. 물고기들이 대체 왜 이러지?
무너진 블록, 흔들리는 어항. 이건 전부 진동 때문인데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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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뭐가 있는데?
어. 경찰은 우리가 땅굴을 파서 심해 보석을 훔치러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겠지. <coughs> 이제 흙을 퍼내자.
알았어. 굴착기 가동. 어? 어? 아! 아, 아파.
어? 어떻게 이런 간단한 일도 제대로 못하니? 그건 내가 할게. 넌 땅굴을 파.
알겠어.
이거 받아.
무, 무겁다.
으아! 으아! 큰일이다. 으아! 빨리 멈춰!
멈출 수가 없어!
텅 빈 소리가 나는 걸로 봐서 이 밑에 땅굴이 있는 게 틀림없어. 그리고 땅굴이
박물관으로 이어지네요.
카네코르소 경장님, 파피용, 안텔이 땅굴을 파서 심해 보석을 훔치려는 것 같아요.
어? 뭐라고?
뭐라고요?
어, 큰일이야. 어서 보석을 확인하러 가자.
아! 아, 드디어 멈췄다.
드디어 멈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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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응? 어? 심해 보석이다!
우와!
우와!
얼른 가져가자!
얼른 가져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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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두르자!
어림도 없지. 지!
어? 경찰?
역시 너희였구나, 안텔.
역시 너희였구나, 안 돼!
거기서!
아이고! 넌 체포됐어! 경장님 말이 맞았어요. 안텔이 땅굴을 파서 심해 보석을 훔치려고 했어요.
한 명은 잡았지만 나머지 한 명은 도망가 버렸어.
걱정 마세요. 저희가 땅굴 입구를 찾았어요.
우와, 정말 긴 땅굴이다.
어?
응?
안텔!
어? 아! 또 경찰이야? 어? 어? <laughs> 나 안텔을 잡겠다니 어림도 없지.
응?
아이고야!
어? 어? 어?
뭐야, 나 너무 잘하잖아.
멈춰!
응?
어? 큰일이다! 안텔! 빨리 멈춰! 땅굴이 곧 무너질 거야!
아, 멈출 수가 없어!
내가 도와줄게.
드디어 멈췄다.
큰일이야! 땅굴이 무너지고 있어!
빨리 달려! 자, 찌!
어? <laughs>
또 실패했어. 안티니가 거인으로 변했어요.
헤헤, 난 심의 수정이 없어도 거인 안테를 만들 수 있다고. 성공한 건가? 우와, 이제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
델프!
아, 다들 피해!
델프!
아, 안티니가 빠졌잖아. 또 실패인가?
델프?
거인 안텔로 변신했어! 실험이 성공했다! 근데 왜 하필 안티니가 변한 거야?
어?
어?
델프!
안 돼! 얼른 멈춰! 아이쿠! 얘는 놀 생각만 하지 임무는 전혀 못한다고!
어? 델프?
어? <laughs> 떠올랐어.
어?
안티니!
나?
놀이공원에는 아이들도 많고 놀이기구도 많아. 그 아이들을 여기로 데려와서 같이 놀자.
델프!
어... 에치! 어, 너무 춥다. 안티니, 외투 안 입으면 감기 걸려.
다 만들었다.
어? 어? 이거 누구 모자지?
어? 어?
아쭈! 아쭈!
아기 카피바라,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어야 해. 안 그럼 감기 걸린다.
네.
어? 무슨 일이지? 어? 거인이 나타났어요.
얼른 가보자.
대박!
거인이잖아.
<laughs> 안티니, 잘했어. 문어 비행선도 엄청 재밌으니까 그것도 가져와. 해적선은 버리지 말고. 에이, 됐다. 문어 비행선만이라도 가져와.
살려주세요!
어? 저 거인 안티니 같은데?
분명 또 안테레 짓이에요.
안티니, 당장 멈춰!
어, 경찰이다!
조심해!
어? <laughs> 경찰도 별거 아니잖아. 안티니, 공놀이 하자!
어, 위험해! 어서 공 속으로 숨어!
<laughs> 안티니 재밌지?
안티니는 일부러 저러는 게 아니라 그냥 놀고 싶은 거야. 카네코르소 경장님, 파피용! 거인 안티니가 놀이공원에서 소동을 피우고 있어요. 빨리 큰 공을 가져와서 안티니를 유인해주세요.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지.
안티니, 공놀이 하자.
<laughs> 나랑도 놀자꾸나.
대박!
안티니, 멈춰! 경찰의 함정에 빠지면 안 돼! 안티니, 어서! 어? 왜 소리가 안 들리지? 안티니, 안티니!
모두 당황하지 말고 이쪽으로 대피하세요.
다행이에요. 안티니를 성공적으로 유인했어요.
위험해!
아, 아이고,
안티니가 감기에 걸린 것 같아.
몸집도 줄어드는 것 같은데요.
큰일이야. 감기 바이러스가 거인 세포를 파괴하고 있어.
조심해!
내가 나서마!
몸이 너무 뜨거운데 열이 나나 봐.
제가 얼른 병원으로 데려갈게요.
어? 통신이 복구됐네? 너희들 안티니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안테, 더 이상 안티니를 나쁜 일에 이용하게 놔두지 않을 거야.
반드시 널 잡고 말겠다.
아!
심해 특급 열차.
친구들, 오늘은 바닷속을 구경하러 갈 거예요.
네! 승객 여러분, 심해 특급 열차를 탈 때는 꼭 승차 안전규칙을 지켜야 해요.
네!
열차가 곧 도착하니까 어서 와서 줄을 서요.
네!
어, 모두 노란 선 밖에서 기다려야 해요.
어? 네!
음.
우와! 심해 특급 열차다!
여러분, 이제 열차에 타요.
네!
어? 우와! 애들이 정말 많네. <laughs> 내가 누군지 들키면 안 되지. <laughs> 아이들을 전부 데려가야지.
우와!
승객 여러분, 심해 특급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짐은 위쪽 선반에 올려놔야 안전해요.
네!
음, 음.
<laughs> 먼저 아이들이랑 친해져야겠다.
어?
얘들아, 내가 짐을 올려줄게. <laughs> 다 올렸다.
고마워요, 누나.
어?
어? 어? 아.
어? 무슨 일이죠? 어?
어?
어? 어? 음. 짐은 떨어지지 않게 잘 올려놔야 해요.
네. 어? 그 누나는 어디 갔지?
이런.
친구들, 이제 함께 바닷속 생물을 알아볼까요?
네!
음, 저건 흰동가리랍니다.
흰동가리 안녕!
와, 저기 봐! 귀여운 돌고래다! 어? 왜 커다란 문어는 안 보이지?
어? 큰 문어? <laughs> 변장해볼까?
승객 여러분, 잠시 후 난류 구간에 들어갑니다. 열차가 흔들리니 좌석에 잘 앉아주세요.
나...
승객 여러분, 심해 해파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 역 정말 예쁘다. 우와, 해파리 전등이랑 풍선이 있어. 해파리 아이스크림도 있네. 우와, 우와, 우리 내려서 구경하자. 하지만 선생님이 혼자 내리면 안 된다고 했잖아.
선생님, 화장실 가고 싶어요.
어?
내가 데려다 줄게.
어? 가자, 금방 다녀오면 돼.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지?
큰일 났다. 변장이 벗겨져서 들켜버릴 거야.
여긴 순찰 끝났으니 이제 다음 역으로 가자.
네.
아야, 왜 아직도 안 나오지?
어.
어?
안녕하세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다음 분이 오래 기다리고 있어서요.
나가!
어.
음?
응?
이런, 경찰이잖아. <laughs> 정말 죄송해요. 배가 아파서요. <laughs>
저분 무언가 수상해 보여요.
아기 카피바라, 누나 카피바라, 어디 간 거니?
응?
바다표범 선생님, 무슨 일이에요?
래브라도 경장님, 카피바라 남매가 사라졌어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바다표범 선생님, 남은 아이들을 잘 부탁해요.
네, 알겠어요.
도베르만, 어서 카피바라 남매를 찾으러 가자.
카피바라 남매야, 어디 있니?
카피바라 남매야, 어디 있니? 어?
응?
들킬 뻔했네.
누나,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laughs>
<laughs> 이런 우연이. 얘네라도 데려가자.
우리 빨리 열차로 돌아가자.
친구들, 이것 보렴.
어?
<laughs>
누나 정말 대단해요.
더 재미있는 것들도 접을 수 있지. 짜잔! 따라와! <laughs> 아무도 없는 곳으로 데려가야지. 뚜뚜뚜! 자동차 변신합니다!
이러다 내겠군. 죄송합니다.
어?
아,
어, 아, 너는 안텔이잖아.
어? 어? 변장이 벗겨졌네. 헤헤, 그럼 순순히 날 따라오렴.
경장님, 열차 안을 다 찾아봤는데 안 보여요.
설마 내렸나? 어, 저기 있잖아.
멈춰!
이런 경찰이다!
멈춰!
이제 괜찮아.
자, 호요요요요요, 자, 거기서! 야, 자,
잘 있으라고!
네? 조심해!
어?
노란 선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어?
자,
큰일 날 뻔했다.
안텔, 도망갈 생각하지 마.
고무손. 어, 토끼가 왜 아직도 안 오지? 아, 저 눈부신 빛은 뭐야? 나 왔어. 토끼다. 우와, 목걸이 진짜 예쁘다. 그치? 이건 우리 엄마가 제일 아끼시는 목걸이야.
너
내가 몰래 가져왔어.
어, 토끼야. 아이들은 귀한 물건을 밖에 함부로 가지고 나오면 안 돼. 잃어버릴 수도 있고 나쁜 사람들이 노릴 수도 있단다.
얼른 집에 가져다 놓으렴.
어, 알겠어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에? 가방이 어디 갔지? <laughs> 이 고무손만 있으면 어떤 물건이든 다 훔칠 수 있지롱.
<laughs> 오늘 아주 풍년이구만. 어? 통이 사라졌잖아.
<laughs> 오늘 저녁은 매운탕이다. 이런, 거기서! 아이고, 아, 도망갔네. 어? 뭐가 이렇게 눈부시지?
어,
와, 보석 목걸이잖아. 저 목걸이만 있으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질 수 있어.
어? 이상한 언니네.
<laughs> 어? 사라졌잖아. <laughs>
어? 와, 어, 어, 내 사탕!
토끼야?
어?
토끼야, 방금 부딪혀서 아팠지?
어?
미안해, 이거 줄게.
와, 엄청 큰 사탕이다.
사탕 줄 테니 나에게 목걸이 한 번만 보여주지 않을래?
어? 안 돼요.
어?
엄마가 낯선 사람이 주는 건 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아, 아, 어, 으, 안 속는다 이거지? 그럼 훔칠 수밖에. <laughs> 어? <laughs> 그래, 좋았어.
음.
아, 이런. 아이고. 어, 어? 그래, 이번엔 무조건이지. 어? <laughs> 잡았다. 어, 왜 안 당겨주는 거야? 아이고! 어, 아파라.
언니, 괜찮으세요?
아이고, 이게 누구 때문인데? <laughs> 얼른 목걸이 내놔!
음,
어? 어, 무슨 상황이지? 토끼야, 무슨 일이니?
제 목걸이를 뺏겼어요.
어? 안텔 있잖아?
안텔이잖아.
어? 경찰? 어?
어.
이상하네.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고무손의 능력을 보여주지.
너, 쟤! 어? 어디 갔지?
음, 응? <laughs> 간지러워. 분하다. 안텔, 얼른 나와. 응? 저기 있잖아. 너무하잖아. 거기서.
또 어디에 숨은 거야? 응? 쌍절곤 맛 좀 봐라. 왔다! 아, 이걸 받아내다니.
<laughs> 내 고무손 맛이 어떠냐? <laughs>
조심해! 자, 어, 그래. 도베르만, 강아지 달리기!
네?
어, 자.
뭐가 저렇게 빨라? <laughs> 나도 질 수 없지.
자, 호야야야야야야야야. 야, 호야.
어, 나, 나 어떻게 이럴 수가?
이게 바로 제 발에 걸려 넘어진다는 거야.
안텔, 넌 잡혔어.
<laughs>
토끼 어머님, 목걸이 돌려드릴게요.
래브라도 경장님 감사합니다.
다시는 마음대로 가지고 나가지 않을게요.